안녕하세요. 키론의 긍정확언입니다. <laughs> 어제 천독 삼 기, 어, 마-, 두 번, 두 번째 책 마지막 발제식이 있었어요. 그래서 이제 한 이 주 쉬고 삼월 말부터 다시 시작을 하는데요. 어, 제가 이 기와 삼 기 두 번 다 했잖아요. 음, 두 달밖에 안 된 거예요. 실제 한 기수에 한 달씩을 하니까 두 번밖에 안 됐는데, 어, 진짜 한 이 년은 한 느낌? <laughs> 어, 그리고 오늘도 구라스와 신라스가 싸우고 있었지만, 음, 오전에 잠깐 밀리던 신라스가 구라스를 누르고 <laughs> 제쳐서 <laughs> 운동을 하러 오게 저를 만들었습니다. 어, 천독 효과 제대로 보고 있고요. 음, 어, 일단 저도 되게 많이 변했거든요. 어, 결혼하고 나서 이제 마음이 좀 편해지고, 음, 아이들 키우면서 느끼는 점들도 되게 많아가지고, 어, 이렇게 인생관이라고 해야 되나? 가치관 같은 것들 좀 바뀌고 긍정적으로 변화하기 시작했는데, 어, 최근 한 두 달 사이에 천독을 하면서 좀 더 많이 그렇게 된 것 같아서, 어, 되게 좋고, 음, 뭔가 이렇게 집중해서 생각을 하는 시간이 천독을 하면서 되게 좀 많아진 것 같아요. 어, 전에는 되게 쫓기면서 살았다면, 어, 똑같이 한 개 없이 하루가 다 가버렸네? 라는 생각 우리 가끔 하잖아요. 음. 근데 그렇게 될 때라도, 그렇게 된다 한다 하더라도 지금은 뭔가 이렇게 생각을 하거나, 어, 그러니까 그게 그냥, 음, 그냥 아무 쓸데없는 생각이 아니고 나의 미래나 이제 뭐 해야 될 거, 하고 싶은 거, 정말 나에 대해서 집중하는 그런 생각들을 하게 되니까 그게 천독을 하면서 가장 좋은 점이었던 것 같아요. 근데 그거는 저만 느끼고 있는 건 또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어제 이래 발제식 할 때 다른 분들 이야기도 같이 들었는데, 어, 듣다 보니까 정말 <laughs> 시간 가는 줄 몰라서, 어, 좋은 이야기들을 되게 많이 듣게 됐어요. 음, 더 읽고 싶은 책들이 계속 생기고, 더 봐보고 싶은 영화가 생기고, 어, 이렇게 더 뭔가를 하고 싶다, 더 뭔가를 배우고 싶다, 더 내 내면을 들여다보고 싶다, 어, 정말 내가 원하는 게 뭔지 다시 생각해보고 싶다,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는 게, 음, 천독의 가장 큰 효과가 아닐까 생각해요. 그런 점들이 일단 굉장히 좋고요. 어, 천독을 하면서도 이제 영상을 매일 남기고 있잖아요. 근데 제가 카메라 마사지라고 얘기했던 것처럼 <laughs> 카메라만 보면 웃음이 진짜 너무 계속 나와요. 그래서 자꾸 웃게 되니까, 어, 이게 되게 좋은데, 그 오늘 아침에 천독은 끝났지만 제가 책은 다 못 읽어서 이 이 주간의 휴식 시간이 되게 좋고요. 책을 읽다 보니까 웃음에 관련된 이야기가 있었어요. 어, 정말 암에 걸린 사람도 <laughs> 코미디, 뭐 비디오, 책 빌려다가 영화방에서 잔뜩 빌려다 놓고 아프면 그걸 보고 깔깔깔깔 웃다가, 웃기니까 코미디 같은 거 있잖아요. 깔깔깔깔 웃다가 이제 괜찮아, 마음이 편해지면 잠이 들고, 또 힘들면 아파, 아파서 눈이 떠지면 또 그거 보고 깔깔깔깔 웃다가 괜찮아지면 또 다시 잠이 들고, 그런 생활을 육 개월을 했더니 그게 다 치료가 돼가지고 의사들이 정말 깜짝 놀라고, 그분도 그게 정말 완치되고 난다는 그걸 받고 나서 자기의 그런 사례를 또 책으로 썼다고 해요. 그래서 그 책도 되게 읽어보고 싶고, 웃음이 굉장히 좋은 거구나. <laughs> 아, 당연히 다 알고 있죠. 다 알고 있지만 실제 생활에서 웃을 일이 그렇게 많지는 않잖아요. 어, 그래서 저는 이게 <laughs> 영상을 찍으라고 했지 얼굴을 들이밀고 찍으라고 하지 않았어요. <laughs> 뭐 그런 걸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부끄러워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저는 그냥 처음부터 이렇게 찍었거든요. 어, 근데 하다 보니까 제가 자꾸 계속 웃는 모습을 하고 있어서 음, 저도 좋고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좋다고 말씀을 많이 해주세요. 그래서 앞으로 <laughs> 천독을 다시 시작하는 그 이 주 사이에도 잊지 않고 영상을 꼭꼭 찍으려고 합니다. 긍정확언 하겠습니다. 강력하게 하겠습니다. 천독을 다시 천독 사기를 시작하는 삼월 삼십일일까지 저는 매일 긍정확언 영상을 남깁니다. 저는 이 주 동안 매일 긍정확언 영상을 남겼습니다. 안녕, 내일 또 만나요. 카메라 마사지 뿅!